오래된 가게로 함께 가게.
Memories follow me left and right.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What you gonna do now?
쉽게 가게가 바뀌고 사라지는 현대사회에서 오래된 가게야말로 도시의 진정한 이야기꾼이 아닐까? 이 프로젝트는 오랜 시간 동안 같은 자리를 지킨 가게의 매력을 발견하기 위해 시작됐다. 익산의 오래된 가게 소개 프로젝트 그 두 번째. 그 시절 우리의 동네 사랑방인 향다방이다. 나는 사실 다방에 처음 가본다. 주황색 소파와 오후 햇살이 어우러져 따뜻한 느낌을 주는 곳이었다. 예상치 못한 젊은 손님에 당황하셨는지 사장님이 잠시 멈칫했다. 정말이지 나는 이런 순간들이 좋다. 설레는 마음으로 가게를 둘러봤다. 우리는 쌍화탕과 아이스 오미자차를 주문했다. 참고로 오미자차는 메뉴판에 없는 메뉴니 사장님과의 대화를 통해서만 주문할 수 있다. 가격은 둘 다 오천 원이다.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What you gonna do now? Ever since that the day you, you went away, how much more do I gotta drink for the pain? You did things to me that I just can't.
아예 삭제를 하자라고 예, 아예 삭제를 하자라. 본부장으로서 같이 함께 정권 교체를 청년들의 의견을 대신해서 이런 의견도 있다라고 목소리를 낸 것이고요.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로. 음, 맛있는데?
결코 국민의힘이나 이 보수 진영의 청년들 목소리가 한쪽으로 일방적으로 저만 의견이 아니라 평소 이준석 전 대표를 참 많이 아꼈던 홍준표 대구시장이나 오세훈 서울시장도 같은 취지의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달짝지근해. 음? 음. 음.
그분들이 이준석 전 대표에 의한 조언은 제 이야기야 그냥 퉁치고 넘어가면 오세훈 시장의 조언.
맛있잖아. 어우, 달아. 설탕 밥 먹어. 어우, 달아. 맛있어요. 먹어봐요.
이곳은 커피는 이천 원이지만 냉커피는 오천 원인 신기한 계산법을 가지고 있는 곳이다. 중앙동에 위치한 향다방이다.
Going round in circles, got you stuck up in my head. Memories follow me
어른들이 점심 식사 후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었다. 나도 오랜만에 시원한 오미자차를 마시며 잠시 수다를 떨었다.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What you gonna do now? I need you now, you know that got away. And even now, baby, I'm still not okay. I need you now in my dreams, they're all the same. Every 맛있어?
너무 맛있던데요? 맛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laughs> 너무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응, 응.
여기 사장님 근데 몇 년 되신 거예요?
이천삼 년.
이천삼 년에 만드신 거예요?
뭐, 어.
여기 오픈하신 지. 오, 이천삼 년에 오픈하신 거예요?
이천삼 년을 개업했어.
음, 한 이십 년, 이십 년 된.
어디?
천안이요.
어, 나는 진천.
아, 진천 분이세요?
어, 어, 어.
오래된 가게들을 탐방하다 보니 발견한 매력이 있다. 바로 뭉근한 마음으로 손님을 맞이하는 사장님이다. 뭉근하다는 세지 않은 기운으로 끊이지 않고 꾸준하다는 뜻이다. 이 뭉근한 매력을 가진 오래된 가게가 나를 사랑할 때까지 나는 계속 짝사랑할 계획이다. 나는 이 사랑을 계속하면서 점점 오래된 사람이 되어가고 싶다.
Of my mind, what you gonna do now? Ever since the, the day you, you went away, how to erase your body from out my brain.